스텝 들어갑니다, 스텝. 이분은 아니시겠지? 누구세요? 어머!
선배님이세요?
말도 안 돼.
아, 아니, 박자의 감각부터 스텝까지 완벽 그 자체인데.
배우들은 언제 어떤 역할이 올지 모르니까 저는 이거저거 많이 배우는 편이에요. 근데 이렇게 뛰다 보면 유산소 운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뭐 끊임없이 이렇게 폐활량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제 혈액순환도 굉장히 잘 되고 그래서 뭔가 한번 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좀 몸은 힘들지만 뭔지 모르지만 가벼워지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운동하고 난 후에 그런 느낌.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필요해서 제가 당연히 선생님을 모셨죠. 사부님.
아, 이분이 선생님이시구나.
오!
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하나요?
아, 오늘은 탭댄스 중에서 shimmy shimmy라는 스텝을 기본으로 리드미컬하게 두드리는 탭댄스가 있어요.
예.
오늘은 그 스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아, 어떤 분들은 이런 거 보면서 나이 들으면서 뭐 배우는 거 되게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아, 그러니까요. 열정이 식질 않으세요.
그것도 3년 동안.
딴, 2, 3, 왼발.
딴, 따단.
그럼 제가 멋있는 그 탭댄스 개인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기?
예, 개인기.
벌써 개인기 할 수준이 됐어요?
예. 오른발로 4번.
오른발 4번.
1, 2, 1 and 2.
1, 2, 1 and 2?
자주 하죠.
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완벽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아, 좋아요.
셰리 댄스?
5, 6, 7, 8.
오, 멋있다.
오, 멋져.
예.
짠! 아.
이야, 멋지십니다. 진짜 멋지십니다.
야, 오전부터 가셔서. 자, 이번에는?
어딜 가셨을까요?
네, 알아맞혀보세요.
맞춰보세요.
아, 이리.
<laughs> 아, 좋았습니다, 막내.
어서 와요.
<laughs> 글쎄 말이야. 막내들은 간식을 책임져야 한다고 해서 요거는 미니버거, 요건 샌드위치. 자, 취향대로. 요건 뭐 랩,
정동원 선배님,
아, 정동원 선생님,
요거는 미니버거, 요건
송승환 선배님,
송승환.
샌드위치.
와.
선배님이 좋아하는 달다구리 쿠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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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 나이 들수록 또 그 이미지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배우고, 그래서 마침 이번 연극에 송옥숙 씨가 하면 참 좋을 역할이 있어서 제가 같이 하겠냐고 제안을 했는데,
아, 추천하셨구나.
아, 역시.
아, 또 같은 송시문중이라고 이렇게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그래서 이번에 같이 하게 됐죠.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여배우. <laughs> 굉장히 열성적이도 하는 거 보면 체력 굉장히 좋은 걸로 생각해.
아.
선배님 어떠셔요? 컨디션? 괜찮으세요?
좋아요.
응.
늘 좋지 뭐.
건강검진 하시면은 뭐 결과 같은 거는 뭐 특별히 어디가 나쁘다, 뭐 주의해라 뭐 이런 거 안 나와요?
아무래도 뭐 이렇게 나이 먹으면 고혈압 뭐 이런 거 좀 있으니까 그런 건 좀 뭐 그런 거 같이
혈압 있으세요? 오, 고지혈증 뭐 이런 거? 약 드셔요?
약 먹지.
아, 저는 그동안은 다 괜찮다 그랬는데 그러면서 조금 이제 한 6개월 단위로 조금 더 짧게 짧게 조금 좀 검진을 해봐야 되겠다 이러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laughs> 그 관심을 보이시네. 사실 선생님도 얘기했지만 우리 나이 되면은 혈관 건강 정말 중요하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챙겨 먹고 있는 건데 이거 폴리코사놀이에요. 들어보셨죠?
아,
폴리코사놀.
폴리코사놀?
응, 폴리코사놀.
폴리코사놀.
혈관 건강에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된대요.
혈관 건강을 위해서 폴리코사놀을 챙겨 드셨네요.
어렸을 때는 뭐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나이 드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이렇게 쭉쭉 오르더라고요.
그거 다 올라가요.
그래서 고지혈증 전 단계까지 진단을 사실 조금 의사가 얘기를 했었는데 폴리코사놀이 그렇게 뭐 좋은 콜레스테롤 그 HDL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뭐 낮추고 이러면서 괜찮은 거라 그래서.
도대체 폭풍은 어떻게 된 거야? 난 이 장면에서 바람이고 빗줄기고 천둥 번개야.
제가 뭔가에 씌웠었나 봐요. 여기로
솔직히 이 전쟁통에 그이가 연기 한번 안 한다고 누가 신경이나 쓰겠어요?
제가 정말 정신이 다 나갈 때까지 두들기고 있었거든요. 왜요?
우리 왕국의 스산한 황야와 기사 행렬의 칙칙한 관객들 웅성거려, 웅성거려. 저, 빵빵빠리, 빵빠리, 빨리요!
여보, 당신 그동안 너무 애썼어. 그만하면 충분해. 오늘 커튼콜 때 발표해.
못해.
당신은 당신한테 이익이 없는 건 아무것도 안 해. 게다가 물귀신처럼 다른 사람까지 끌어들이잖아. 대표적인 예가 나고.
저런 얘기하는 거야?
아, 연습하시는 것만으로도 소름 끼쳐요.
그 얘기 그렇게 중요해.
막 보고 있는데. <laughs> 저 배우분들을 어떻게 한 무대에서 보기도 쉽지 않은데.
맞습니다. 그러네요.
너무 멋있어요.
날씨가 좀 추우니까 좀 뜨끈한 이제 국물도 먹고 싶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아, 전 국물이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이제 두부를 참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세요?
네.
네. 두부, 두부, 두부. 맛있어.
근데 왜 아줌마들은 밥심으로 산다 그러는데 그 밥을 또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어야 돼요.
네. 그럼 최고죠.
맞아요. 네.
잘 먹었다. 가만히 있어봐. 뭘 먹었으니까. 챙겨 먹어야지. 아까 보여드렸던 거예요. 폴리코사놀. 사실 제가 한때 갑상선에 조금 뭐 문제가 있다 그래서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제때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지 못한 게 원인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폴리코사놀 열심히 챙기면서 관리에 신경 썼더니 뭐 지금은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뭐 나름 정상이고 갑상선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문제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전신 건강을 위해서 이 콜레스테롤 관리가 진짜 중요한 것
진짜.
그래, 이
같아요.
맞아.
순환이라는 게 결국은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중요해요.
건강의 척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매일매일을 보내는 이제 보통의 그 일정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건강관리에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습관과 버릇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선생님들 한번 스튜디오에서 알려주세요.